오늘을 종려주일이라 하고 이제 한 주간을 고난주간으로 우리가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가장 많이 듣게 되는 단어 중 하나가 아마 십자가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그 십자가의 죽으심에 관한 성경을 읽고 또 그에 대한 말씀을 많이 상고합니다. 찬송가도 그렇죠. 우리가 아까 부른 찬송이나 또 이제 설교 후에 부를 찬송에도 그 가사에 십자가라는 표현이 가득합니다. 여러분은 이 십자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특별히 고난주간에 십자가에 대해서 무엇을 어떻게 묵상을 하려고 합니까? 사실 고난주간이 아니더라도 십자가는 기독교를 대표하는 가장 대표적인 상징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뜻하는 상징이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십자가입니다. 교회마다 십자가가 세워져 있고 어떤 성도들은 이 십자가를 몸에 지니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하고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십자가가 단순한 상징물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독교의 복음의 핵심이 바로 십자가이고 그러므로 우리 신앙의 근거가 또한 십자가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메시지도 그 핵심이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오직 십자가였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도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보에 난이 좁아서 간단하게 제목을 썼습니다만은 어, 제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한 제목은 오직 그리스도, 오직 십자가, 오직 그의 십자가입니다. 잠시 본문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에 보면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하는 고백이 나옵니다. 사실 바울의 그 서신에서는 좀처럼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약하고 두려워했다, 심히 떨었다. 이것은 바울이 고린도에 처음 도착했을 당시의 그 심정을 기록한, 돌아본 그런 표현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에 바울이 고린도에 처음 도달했을 때의 그 상황이 앞뒤로 기록되어 있죠. 바울의 제이 차 전도여행 중입니다. 이 차 전도여행은 처음에는 소아시아 지방으로 이렇게 출발했지만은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지중해를 건너 처음으로 유럽으로 이제 복음을 가지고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유럽에서의 첫 선교지가 빌립보 성이죠. 거기에서 어, 루디아의 집에 교회를 세우고 또 거리에서 귀신 들려 점치는 소녀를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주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일로 잡혀가서 매를 맞고 옥에 갇혔으나 오히려 한밤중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체험하기도 하고 또 그 일로 간수가 전도를 받고 온 가족이 세례를 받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데살로니가 또 베레아 등지를 거치면서 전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많은 열매를 얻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간 곳은 아덴, 즉 아테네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육 절에 보면은 그 아덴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바울이 격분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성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을 하였습니다. 정말 그리스 철학의 본산지라 할 수 있는 아테네에서 많은 철학자, 지식인, 논객들과 더불어 이 아레오바고 언덕에서 바울이 쟁론한 것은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철학적, 논리적 변증을 펼칩니다. 이 같은 아테네 전도 다음에 이제 도착지가 바로 고린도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에 와서 바울 사도가 상당히 위축되고 무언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이 바로 바울의 그런 심정을 표현한 말씀이죠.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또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에 보면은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바울은 고린도에서 처음에는 복음을 제대로 전하지 못하고 힘차게 전도하지 못하고 두려움 가운데 침묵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밤중에 환상 가운데 주님의 격려와 권고에 힘입어 이제 전도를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일 년 육 개월을 거기에 유하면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결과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고린도는 해상교통이 굉장히 발달한 중심지에 있습니다. 자연히 무역이 대단히 성행한 도시였고 그러다 보니 바울시대 고린도는 아주 번창한 상업도시였습니다. 융성하고 호화로운 지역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람도 그렇고 도시도 그렇고 번창하고 물질적으로 부유하게 되면, 풍요롭게 되면 타락하기 쉬운 것이 인간입니다. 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사치와 향락에 빠질 위험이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타락은 거의가 성적인 타락과 방종으로 연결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에 역시 그 같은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각종 성적인 타락과 음란한 죄들이 온 도시에 가득 차 있다시피 했습니다. 오죽하면 고린도인처럼 행동한다 또는 고린도인처럼 살아간다는 말은 곧 음란한 행위를 한다, 성적으로 방종하고 방탕하게 산다는 그런 동의어로 사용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고린도는 어쩌면 현대사회를 가장 많이 닮은 그런 도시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런 고린도에 도착한 바울이 처음에 두려워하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지 못한 채 침묵했던 그 이유에 대해서 대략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바로 앞에 있었던 아테네의 전도에서의 실패 때문이라고 그렇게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아테네에서 여러 철학자들과 논쟁하느라고 바울이 다른 곳에서처럼 그렇게 순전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철학적이고 논리적인 변증을 펼치다가 결국은 아테네 전도는 실패로 끝났다. 바로 그런 경험과 상처 때문에 바울이 그 다음 장소인 고린도에서까지 이렇게 위축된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이나 당시에나 상대에 따라서 복음을 변증하는 것도 필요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아테네 전도가 꼭 실패로 끝났다고 그렇게 단정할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고린도에서 바울이 이렇게 두려워했던 그 원인을 꼭 거기에서만 찾는 것은 좀 무리가 있지 않나 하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이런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와서 보니 온 도시를 물들이고 있는 그 죄악에 대해서, 그리고 그 죄를 죄로 여기지도 않고 아주 당연한 것처럼 밥 먹듯이 짓고 있는, 저지르고 있는 그런 고린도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지 적지 않은 그런 고민이 있었으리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죄에 대해서 깨닫고 죄를 죄로 의식을 해야 사람다움이 있는 것인데, 아예 자기들의 타락과 죄악을 알지도 못하고 인정하지도 않고 죄 짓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게 되면 사람이 아주 짐승이 되어버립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 말씀에 사람은 아무리 존귀할지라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이유로 인해서 바울의 전도가 많이 이제 막혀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견해죠. 어쨌든 성경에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은 그런 배경을 무리하게 추측하는 것은 저는 그렇게 썩 바람직하지 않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피하고 바울이 고백한 대로만 정리해 본다면, 요즘 용어로 팩트만 우리가 정리해 본다면, 처음에 바울은 고린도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고 따라서 복음을 전하지 못한 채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주님의 권면에 힘입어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을 때에 바울 사도가 의지했던 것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는 성령을 힘입어서 전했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전도할 때에 사람의 방법, 사람의 지혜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도우심과 능력에 의지하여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이유는 오 절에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우리의 믿음도 그렇습니다. 사람의 방법, 사람의 지혜에 의해서가, 의해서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생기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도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전도할 때에 사람의 방법, 사람의 지혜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물론 우리가 필요한 좋은 방법은 많이 사용하지만은 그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성령의 도우심과 능력에 의지하여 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기도해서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하나 바울이 전도할 때 의지한 것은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말씀이죠. 바울은 자기가 전파하는 메시지에 있어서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 또 어떤 화려한 언변이나 미사여구 이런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만을 알고 그 복음만을 전하기로 작정하였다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복음입니다. 즉 온전히 복음만을 전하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성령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했을 때에 여러분, 고린도에도 회개하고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생겨나게 되었고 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 음란과 타락의 도시에서 고린도인들이 이렇게 믿음을 갖게 된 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이지 인간적인 설득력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음이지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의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성령의 능력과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것을 먼저 마음 깊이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바울은 왜 이렇게 오직 십자가를 외칠 만큼, 오직 그리스도 그리고 그의 십자가만을 외칠 만큼 십자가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십자가만을 전했습니까? 그가 먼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그 밝힌 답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십이 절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노라 하였습니다.
아멘.
이렇게 사도 바울의 전도의 핵심, 전도의 능력은 오직 그리스도, 오직 십자가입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도 구원의 복음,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 오직 십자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독교에서 십자가는 단지 그냥 상징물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가 곧 복음이요. 십자가에는 분명히 살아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이 고난주간에 그저 감상적이거나 어떤 감정적인 차원에서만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 안에 담겨있는 깊은 의미를 바로 깨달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십자가의 참뜻을 깊이 묵상하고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째로 십자가는 우리 인간의 죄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십자가에서 먼저 우리가 보는 것은 바로 인간의 죄, 나의 죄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생각할 때에 어떤 관점에서 생각합니까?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아, 얼마나 아프셨나 하면서 애통해하고 눈물 흘릴 수 있습니다. 또 그 육체적인 고통에 동참하겠다는 의미로 자기 못을 막 손, 자, 자기 손바닥을 못이나 칼로 찌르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뭐 유, 미국이나 유럽의 어떤 도시에서는 그 초대교회 당시 십자가와 똑같은 무게의 십자가를 다시 만들어서 그것을 짊어지고 거리를 다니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또 그런 이유로 금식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생각한다는 것은 그런 어떤 단순한 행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순수한 신앙도 제가 압니다. 그것도 신앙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그 십자가에서 먼저 보아야 하는 것은 바로 인간의 죄, 우리의 죄, 나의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본래 형틀입니다. 당시 로마의 중죄수들을 처형하는, 처형할 때 사용하는 그 도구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도 바로 죄수로서 빌라도의 법정에서 재판을 받고 사형을 언도받고 그 사형을 집행한 것이 바로 십자가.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오르셨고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당하신 것입니다. 무슨 죄입니까? 당시 예수님을 고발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원래는 신성 모독이라고 하는 자기들의 율법의 그 죄명으로 예수님에게 사형을 언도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유대 사회는 정치 사법적인 권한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다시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고발한 것이고 그 법정으로 끌고 간 것입니다. 거기에서 그들이 빌라도에게 고발한 것은 예수님이 로마 제국과 가이사에게 위협이 된다는 것을 내세웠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인 것을 자기 양심으로 알았지만은 그들의 요구를 거절할 수 없어서 사형을 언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있지도 않은 죄 때문에 사형을 언도받고 사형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 예수님께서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죄는 바로 인류의 모든 죄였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유대 지도자, 지도자들이 덮어씌운 그런 신성 모독의 죄라든가 또 로마의 반역의 위협이 된다는 그런 죄였지만은 사실 예수님께서 짊어지신 십자가에 지워진 죄는 인류 모두의 죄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전가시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죄를 예수님에게 지우시고 담당시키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이미 예수님 오시기 수백 년 전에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것은 바로 인간의 죄, 우리 모두의 죄입니다. 그 죄에 대한 사형 언도의 대가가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는 유대 대제사장이나 빌라도 총독이 아니라 인간의 죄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법정에서 하나님의 앞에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엄한 심판과 진노 앞에 선다면 인간으로서는 살아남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도 가혹한 형벌과 멸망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보다 더 무서운 지옥의 형벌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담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바로 나의 죄를 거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 흠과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저 십자가에 달리고 못 박혀야 할 만큼 우리의 죄가 크고 무서운 것이라는 것을 발견한 것이죠. 루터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죄인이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와 징벌을 생각하면 심장이 공포로 얼어붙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 자신이 예수님을 죽인 사람인 것을 깨닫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가 예수님을 죽게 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보면 베드로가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도다 하고 외치자 그 자리에 있던 삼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면서 사도들을 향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부르짖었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의 손과 발을 꿰뚫은 그 못을 보면서 그 못은 바로 우리의 잘못된 행위와 행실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가시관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찔렀던 그 가시가 나의 악한 생각과 말들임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외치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께 버림받는 영혼의 고통, 이것은 무엇입니까? 구원받지, 구원받지 못한 죄인들이 마지막 심판날에 영원히 지옥불에 버림받게 되는 그때에 외쳐야 할 그 부르짖음 아닙니까? 그것을 예수님이 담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고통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것은 바로 나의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봅니다. 그리고 그 죄가 바로 이렇게 무섭다는 것을 또한 봅니다. 두 번째로 십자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오셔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의 거룩한 사랑과 희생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죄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조차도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할 만큼의 그렇게 크고 무서운 죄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죄에 대한 심판과 형벌을 우리에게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인간은 모두 다 멸망과 지옥에 처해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인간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죄에도 불구하고 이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나 엄연한 죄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용서와 구원을 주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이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담당하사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 모든 죄에 대한 재판과 형벌과 고난과 고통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십자가는 자기 생명을 내어주시고 온몸의 피를 다 흘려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요 사랑입니다. 인간의 모든 죄는 하나님 앞에서 짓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짓던 사람에 대해 죄를 짓던 사실 죄는 다 하나님께 짓는 것이고 따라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야 돼요. 인간은 누구도 그 하나님의 심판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살아남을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그 심판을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에게 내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십자가가 바로 그 심판이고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요 하나님의 사랑이고 주 예수님의 희생입니다. 히말라야의 성자라고 일컬어지는 썬다싱이 히말라야 오지의 산중마을들을 찾아다니면서 전도할 때입니다. 하루는 길을 가는데 산불이 난 곳을 보게 되었어요. 막 산에 불이 나서 번지는데 저 아래에 있는 마을 사람들이 보고 막 황급히 양동이에 물을 담아가지고 열심히 끄려고 애를 썼지만은 그게 되겠습니까? 불길은 잡히지 않고 점점 퍼져갑니다. 그러다가 한 나무에 옮겨 붙었는데 그 나무 꼭대기에는 새 둥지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그 둥지 안에 아직 날지 못하는 새끼 새들이 고개를 빼들고 어쩔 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황급히 날아온 어미새가 그 둥지 위를 날며 구슬피 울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열심히 물을 던지고 해보았지만 그 위까지 닿지를 않습니다. 마침내 불길은 나무를 타고 올라가 그 새 둥지 근처까지 다다랐습니다. 어미새는 더욱 큰 소리를, 큰 소리로 울며 그 검은 연기 위를 막 분주하게 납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바람을 타고 뜨거운 불길이 새 둥지를 삼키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 올려다보던 사람들은 이제 어미새는 체념을 하고 어디론가 날아가 버리겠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어미새는 쏜살같이 시뻘건 불길 속으로 날아들더니 둥지 안의 새끼들을 자기 날개 아래 품어 보호하고 자기는 타 죽고 말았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모든 사람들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썬다싱도 함께 울다가 문득 눈물 젖은 얼굴을 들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 마을 사람들을 향해 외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여, 저 어미새가 새끼를 살리려고 자기 목숨을 희생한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도 그와 같습니다.
죄 때문에 지옥불에 삼켜져야 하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내 대신 주님께서 심판의 불길에 자신을 내던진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에서 내어주신 예수님의 생명이요 예수님의 희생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요 거룩한 희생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볼 때마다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보면서 그 무서운 형틀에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보혈을 흘리신 주의 보혈을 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십자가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이제 완전하게 이루어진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구원의 상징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에 치신 말씀 가운데 하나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기록된 대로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다 이루었다. 무엇을 다 이루셨습니까? 먼저 우리 죄를 다 담당하시고 짊어지셔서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다 치르셨다는 말씀입니다. 다 이루었다라는 그 말의 헬라어 원어는 테텔레스타인데 이 말은 다 갚았다 그런 뜻입니다. 내야 할 벌금을 다 냈다, 대출금을 다 갚았다 할 때 그 쓰는 용어입니다. 다 갚았다. 무엇을 갚았습니까? 우리의 죄에 해당되는 그 죄값을 예수님이 다 갚으셨다. 그 죄의 대가를 예수님이 다 치르셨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죄에 해당하는 모든 형벌과 죽음까지 예수님께서 담당하셔서 받으셨습니다. 죄의 대가를 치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 인류의 구원을 다 이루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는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고 멸망의 심판으로 끌고 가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루신 구원은 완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에서 우리는 분명히 나 자신의 죄를 봅니다. 도저히 내 힘으로 내 노력이나 어떤 행위로도 해결할 수 없는 죄를 봅니다. 그래서 마땅히 그 죄에 대한 형벌로 저주와 멸망 아래 처해야 하며 심판을 받고 지옥에 던져져야 하는 인류의 죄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에서 우리는 또한 바로 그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봅니다. 나의 모든 죄를 씻으시고 사하시는 주님의 보혈을 또한 봅니다.
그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뜨거운 사랑을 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십자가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예수님의 거룩한 고난과 보혈의 은혜가 있습니다. 십자가에는 나의 분명한 구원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나의 영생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우리의 천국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나의 새로운 피조물이 된 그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부활의 영광과 승리가 또한 담겨 있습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에 응답하고 보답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주간 우리가 지내면서 더욱 깊이 십자가를 묵상할 텐데 이제 나의 옛사람, 나의 모든 죄성, 나의 정과 욕심을 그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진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